Mister Dimmesdale was a true priest, a true religionist. Dimmsdale은 진정한 목사, 또 진정한 신앙가였다. With a reverential sentiment. Reverential 하면 숭배심이 넘치는 이란 말이고요. Sentiment는 정서, 생각이란 말이죠. 정서나 감정. Largely developed를 묶어서 sentiment를 꾸미는 걸로 보면은 크게 개발된 숭배심이 넘치는 감정을 지니고 있었어요. 그리고 and an order of mind, 정신의 질서, 정신체계 이런 뜻입니다. 한편으로 정서도 그렇고요. 또 생각의 영역도 두 가지 면에 있어서 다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마인드의 영역은 어땠냐면 that impelled itself powerfully along the track of a creed. 신앙심의 경로를 따라서 강력하게 스스로를 밀고 가는 그런 정신체계예요. 그러니까 종교적인 측면에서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지 정서적으로도 그렇고 사상면에 있어서도 그렇고 두 가지를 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And wore its passage. 그 길을 나아가요. Continually deeper. With the lapse of time, 시간의 경과와 함께 계속적으로 더 깊어지는 그 길을 나아가는 그런 마인드입니다. 마인드 다음에 있는 that부터 지금 읽은 time까지는 묶어서 an order of mind, 정신체계를 꾸며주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앙의 길을 따라 쭉 나아가면서 시간의 경과와 함께 점점 더 깊어지는 길을 따라가는 그런 마인드입니다. 이 W O R E, wore, 이거는 길을 낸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꾸 가다 보면은 뭔가 달아져서 나온 흔적, 발길이 자꾸 가다 보면은 풀이 없어지고 길이 조금 나고 점점 뚜렷해지고 그걸 길을 낸다고 하잖아요. 그 의미로 wear, W E A R, 몸을 닳게 해서 마찰 따위로 뭐를 해서 길을 내다 이런 의미로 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서와 사상면에 있어서 진정한 목사, 신앙가였다고 설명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in no state of society, 어떤 다른 사회 상태에서도 어떤 사회에서도 would he have been, 그가 이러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 no가 있으니까요. 이런 사람은 아니었으리라. 소위 what is called를 묶어주면 a man of liberal views, 자유로운 견해를 가진 사람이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 말은 어디에 있어도 이제 역시 종교가 주가 되어서 의사가 보여주는, 과학자가 보여주는 만큼 liberal한 관점을 가진 사람은 못 되었을 거라는 말입니다. It would always be essential to his peace. 그의 평화에는 언제나 필수적이었다. 뭐 하는 게? To feel the pressure of a faith about him. Faith는 종교적인 신심일 텐데요. 그것의 압박을 주변에 느끼는 거. 그리고 그 압박이 뭐 하는 거? Supporting, 지지해주는 거. 옆에 이제 이렇게 두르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것이 갑갑하게 하는 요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지탱해주는 힘도 동시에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feel의 목적어가 the pressure가 되겠고요. 자기 주변에 있는 종교적인 압박이 supporting, 이게 목적 보어가 되겠습니다. 지탱해주는 걸 느끼는 것. 그것이 그래야지 마음의 평화가 있는 거예요. While it Confined him within its iron framework. 그거 이 신념, 종교적인 신심이라고 하는 것이 비록 강철로 된 틀, 구조물이라고 해도 그 안에 자신을 감금한다고 하여도 어쨌든 그것이 supporting 해주는 면이 있다는 걸 느끼는 거. 그게 평화를 느끼는데, 마음의 안식을 느끼는데 필수적일 것이다. Nonetheless, however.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늘 그런 iron framework에 있어야 한다는 말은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그 바깥에 있는 더 다른 신선함이 더 절박하게 그리운 순간들이 있을 텐데 그 다음 얘기는 그런 얘기입니다. Though with a tremulous enjoyment. 그런데 그냥 마음껏 즐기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떨림이 있죠. 아, 그래도 될까 하는 데서 오는 조심스러운, 그래서 tremulous를 썼고요. 비록 떨리는 즐거움을 통해서였기는 하나 did he feel, 그가 느꼈다. 요 not the less라고 쓴 이유는요. 덜 느끼지는 않았다 이 말이죠. 앞에 얘기한 게 종교적인 신념에 있어서 얼마나 그가 강한가. 그래서 어떤 다른 사회에 가서도 종교적인 신념을 떠나서는 못 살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입니다. 그것 때문에 덜 뭐 하지는 않는다는 말이죠. Occasional, 이따금씩 relief, 안도를 느껴요. 기분 전환, relief는 안도나 기분 전환인데요. Of looking at the universe, 우주를 바라봐요. 뭘 통해서? Through the medium of another kind of intellect. 그러니까 종교적인 관점이 아닌 또 다른 종류의 지성, 지성이라는 medium, 매개체를 통하여 우주를 보는 데서 오는, 근데 늘 그런 게 아니죠. 이따금 어쩌다가 볼 때 뭔가 relief, 안도감, 기분 전환을 느껴요. 이 iron framework에 있다가 밖으로 잠깐 나가보는 순간이죠. Than those with which he habitually held converse. 뭐보다는, 이런 것보다는 바로 앞에 있는 그 medium of another kind of intellect하고 대비해서 쓴 말입니다. With which he habitually held converse. 그가 일상적으로 habitually, converse는 담화라는 명사로 썼고요. 일상적으로 담화하는 그것들이 아니라 그것들이 아니라 또 다른 종류의 지성의 매개체를 통하여 우주를 보면서 이따금 느끼는 기분 전환, 안도감, 그거를 그렇다고 덜 느끼지는 않았다. 비록 그때 느끼는 즐거움이 떨리는 것이기는 했으나 It was as if a window were thrown open. 마치 창문이 활짝 열어 제껴진 것 같았다. 그러면 뭐가 들어와요? Admitting a freer atmosphere. 예, 신선한, 더 자유로운 공기가 들어오죠. Admit 하면 받아들이다는 거예요. Into the close and stifled study. Close는 여기서는 답답한이라는 뜻입니다. 답답하고 숨이 막히는 서재 안으로 더 자유로운 공기, 대기를 받아들이면서 창문이 활짝 열린 것 같았다. 서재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Where his life was wasting itself away. 자신의 생명이 스스로를 소진해가는 그런 서재입니다. 뭐 사이에서? Amid lamplight. 맨날 불 켜놓고 공부하시죠. 또 all obstructed day beams. 너무 햇볕이 강한 거 싫어서 차단해 놓고 있습니다. 서재 안에 뭐가 있어요? The musty fragrance. 그 곰팡내 나는 향기.
Be it sensual or moral, 그것이 감각적인 것이든 아니면 정신적인 것이든 도덕적인 것이든 간에 뭔가 참 꿉꿉해요. That exhales from books, 책에서 뿜어져 나오는 감각적인 아니면 정신적인 그런 곰팡내 나는 향기, 이 사이에서 그의 삶이 소진돼가는 그런 서재로 더 자유로운 대기를 받아들이면서 창문이 열린 것 같았다. 그렇지만 the air was too fresh. 너무 신선해요. And chill. 그리고 너무 서늘해요. 그래서 to be long breathed. 오래 숨 쉴 수가 없어요. With comfort. 편안하게. So the minister and the physician with him. 목사 그리고 그와 함께 의사는 withdrew again. 다시금 철수하였다. Within the limits of what their church defined as orthodox. 그들의 교회가 정통이라고 규정한 그 한계 내로 다시금 철수하였다. 묘사가 참 대단합니다. 작가들의 재능은 읽으면서 참 놀랄 때가 많아요.